이십일 장 후반절에 저희가 오늘 들어왔습니다. 예, 어저께까지는 계속해서 악인의 그런 여러 가지 형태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다면 오늘부터 이제 악인도 나오지만 또 의인, 거기에 악인에 반대되는 의인의 모습, 또 정직한 자의 모습이 또한 나오게 됩니다. 십오 절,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이십일 장에 들어와서 의인이란 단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예, 그 의인과 악인, 또 여기 죄인이라고 나왔죠. 그들의 차이가 아, 정의가 실현되었을 때 아, 반응에서 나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 그래서 아, 정의가, 정의가 실현되었습니다. 그럴 때에 의인은 그것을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받는데 죄인은 그것이 엄청난 공포와 패망이 되는 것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정의의 친구입니까? 아니면 정의가 우리의 적이, 적입니까? 예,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이 얘기하는 것이죠. 사실 아, 의인은 정의를 행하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아, 그 정의가 온전히 실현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죠. 그럴 때 의인은 기뻐합니다. 즐거워합니다. 예, 평소에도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따라서 아, 정의를 행하, 행하면서 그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으면서 핍박을 당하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정의가 실현되었을 때 아, 그는 기뻐 외치는 것이죠. 평소에도 그것을 즐거움으로 삼았던 의인은 그래서 이렇게 놀랍게 정말 마지막으로 정말 그 승리를 만끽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궁극적인 정의가 행하되는, 행, 행해지는 것은 인자의 날이 되겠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모든 그 정의가 실현되는, 이 땅에 온전히 실현되는 것을 알게 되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즐거움이 됩니까? 기다림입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평소에도 그런 정말 하나님의 정의를 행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계속 살아야 되겠죠. 우리 옛날 복음성가 중에 아, 승리는 내 것일세, 그런 찬양이 있었어요. 그죠? 승리는 내 것일세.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려면은 아, 결국은 우리는 늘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정말 그 공의와 정의를 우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그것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며 그렇게 우리가 늘 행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 십, 십육 절이죠. 십육 절. 아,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아, 사실 이 십육 절은 아, 잠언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전체 내용을 한 잠언으로 요약했다라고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 일 장부터 구 장, 구 장까지가 잠언의 전체의 그런 서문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아, 그 지혜를 얻으라, 명철의 길을 가라 라고 얘기했는데 그 길을 이제 아, 반대로 행하는 사람이죠. 명철의 길을 아, 떠난 사람입니다. 그것을 아, 멀리 멀리 아, 명철의 길로부터 멀리 멀리 떠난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결국은 당도한 곳이 어딘가, 목적지가 어딘가, 명철의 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 좁고 협착한 생명의 길을 떠나서 자기 나름대로 나는 내 마음대로 내 자유를 향해서 내가 원하는 그런 정말 그 미래를 향해서 열심히 살겠다라고 얘기하고 떠난 것 같은데 그 사람이 간 곳은 사망의 회중이죠. 사망의 회중입니다. 거기에 거한다. 그래서 더 이상 길을 떠난 사람이 열심히 열심히 뭔가 움직이고 갔는데 그, 그가 거기 가서 딱 그냥 어, 움직이지도 못하고 어, 감옥처럼 잡힌 곳이 사망의 회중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 사람은 단수로 시작해요. 명철의 길을 혼자 떠났는데 혼자 잘 살아보겠다고 혼자 자유롭게 하나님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이웃도 상관하지 않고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떠났는데 그는 결국은 그 모든 것을 다 잃, 잃습니다. 생명도 잃었습니다. 사망을 얻었죠. 혼자 자유를 누리려고 했는데 회중이 함께 거기에서 사망하는 사람, 사망한 자들과 함께 거기서 그냥 어, 지냅니다. 그리고 어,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걷지도 못합니다. 결국에는 어, 명철의 길을 떠나는 것이 정말 우리가 바라는 것에 완전히 반대의 길로 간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위에 즐거움이란 단어랑 연결되어지죠. 여기도 좋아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의인이 좋아하는 것과 굉장히 대조되는 그런 즐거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는 어, 정의를 좋아하는 것보다는 연락을 좋아합니다. 잔치를 좋아합니다. 술과 기름을 좋아합니다. 그것을 좋아하는 것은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을 좋아합니다. 그것을 먼저 좋아합니다. 그게 문제인 것이죠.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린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죠. 그죠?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바른 삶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해 주신다 그랬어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더해 주실 그것을 먼저 구하는 것은 옳은 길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coughs> 포도주와 기름을 주시죠.
예, 우리의 양식을 주시죠. 그 얘기가 바로 뒤에 나옵니다. 아, 십, 십, 아, 이십 절에 나옵니다. 예. 그래서 아, 여기서는 이제 그런 아, 순서가 뒤바뀐 그런 자기의 어떤 그런 조, 좋아하는, 자기가 기뻐하고 자기 마음에 좋아하는 것만 계속 이렇게 찾다가는 결국은 가난하게 되고 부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즐거움, 우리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십팔 절, 아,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아, 평소에 악인들이 생각할 때 아, 의인을 자기들의 밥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봤지만 속이는 말로, 그죠? 강포로 계속해서 어떤 자기들의 어떤 그 목적을 이루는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죠. 소모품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정의가 행해졌을 때는 그것이 뒤집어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오히려 악인들이 의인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기 속전이란 말은 랜섬, 몸값이란 말인데, 아, 사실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만과 모르드개를 생각하면 좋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해서 유대인을 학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에스더서에서. 그렇죠. 그런데 그래서 모르드개가 마치 유대인들이 자기의 어떤 그런 그 소모품으로 생각했지만은 하나님의 정의가 구현되니까 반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운명이 뒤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모르드개가 살고 하만이 죽습니다. 자기가 모르드개를 처형하려고 했던 그 장대에 높이 매달려서 죽는 사람은 하만이었습니다. 아, 그 이야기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인들, 그 최종 승리가 의인의 것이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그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멘이시죠? 그래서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이 결국은 승리할 것입니다. 십구 절, 어저께 우리 구 절에서 봤지만 또다시 반복이 됩니다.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예, 어제는 움막이라고 그랬는데 움막에서도 못 사는 거예요. 그죠? 광야까지 나갔어요. 살지 못하는 그 장소까지 나갔습니다. 가까이 사는 가까운 가까운 사이끼리 힘들면 이렇게 정말 어려운 것이죠. 죽, 죽는 것보다 더 힘든 것과 같은 어떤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아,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저기서 계속해서 그 필요할 때마다 문단이 나눠지는 곳마다 이 이야기를 강조하는 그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아, 정말 아, 우리가 배우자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잘 우리가 서로가 아, 정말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하나님의 그런 귀한 가정을 이뤄나가는 은혜가 있길 간절히 기도합시다. 이십 절 그렇게 해서 이제 십구 절에 십구 절에 갑자기 또 다시 이제 그런 어, 그 아내 이야기가 나오다가 이십 절에 또 다시 이제 얘기가 바뀝니다. 거기는 이제 의인이 아니고 이제 거기는 지혜 있는 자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이십삼 절까지 지혜 있는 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지혜 있는 자가 누리는 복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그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그래서 사실 이, 이 땅에 살면서 그 정말 우리가 꼭 정말 필요하고 너무너무 우리가 바라고 소중하게 정말 생각하는 모든 그런 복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 귀한 보배와 기름이라는 것, 보배라는 것은 양식을 얘기합니다. 예, 가장 정말 그 귀한 양식 그런 뜻이에요. 자, 위에서 그래서는 양식과 기름이 먼저 시작이 되죠. 우리가 육신을 입은 사람들로서 우리가 필요한 양식들입니다. 그죠? 기름은 부와 사치를 상징하는 것이에요. 그 아주 귀한 것을 상징합니다. 그것뿐만 아니죠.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예, 여기서 생명과 공의와 영광은 어떤 사회적인 어떤 그런 그런 그 어떤 성공과 영광이라는 것은 사회적인 어떤 지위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공의라는 단어는 그것이 어떤 pro, prosperity, 그 번영과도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인 지위와 또 모든 매사에서 정말 그렇게 정말 풍성한 그런, 어, 그런 축복을 얘기합니다. 생명도 얻고 그 다음에는 승리를 얻죠. 예, 지혜로운 자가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아마도 이제 공격을 받았나 보죠. 그래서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 지혜로운 자 혼자서 용사들이 많이 모여있는 성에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까지도 능히 허무는 그런 승리를 얻게 되고, 그리고 밑에서는 방어를 얘기하죠. 입과 혀를 지키는, 그래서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는, 그래서 secure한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이 지혜 있는 자, 즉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가 얻게 된다. 누가 주게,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지혜 있는 자는 세상에서 그냥 얘기하는 지혜가 얘기하는, 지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공의와 인자는 하나님의 성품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사실 공의와 정의를 행한다 앞에 그렇게 나왔고 삼 장에는 인자와 진실이다 그렇게 짝으로 나오는데 그 두 개가 섞여 있습니다. 그죠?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 공의와 인자를 추구하는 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열심히 열심히 즐거움으로 삼아서 열심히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지혜 있는 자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 정말 영육간에 넘치도록 부어주신다. 아, 물론 이것은 아, 이 세상에서 다 누리는 복은 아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 그렇게 정말 아, 이 지혜서에서 그 기본을, 인생의 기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젊은이에게, 젊은 아들에게 그렇게 아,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손해보는 것 같지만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행하고 그래서 이웃을 돌보는 것이 아, 내 부를 흩어버리고 내가 정말 덜 사는, 덜, 뭐, 잘, 잘 살지 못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다 갚으시는 그런 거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놀라운 그런 아, 정말 아, 그, 아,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얘기가 또 조금 바뀝니다. 그러면서 아, 이제 아, 그 앞에 아, 여러, 여러 모습의 그런 악인들의 모습이 나왔는데 그 모습과 좀 대조가 많이 됩니다. 비교가 많이 됩니다. 대칭이 많이 됩니다. 아, 사실 특별히 일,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아, 우리가 어저께 살펴봤던 말씀 중에 그 악인들의 특징이 나오지 않, 나오지 않았습니까? 사 절에 아, 눈이 높은, 높은 자, 그리고 마음이 교만한 자, 그죠? 아, 그리고 조급한 자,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자, 예, 그리고 악인의 강포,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오지 않았습니까? 거기에서 나왔던 그런 내용들이 다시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조금 다른 내용이 이제 또 첨가가 됩니다. 이십사 절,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첫 번째, 망령된 자다. 성경에서 망령된 자 그러면은 가장 아주 악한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거든요. 근데 그 자, 그 자, 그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한다. 그래서 그냥 교만으로 더덕더덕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십사 절이 한 절에 교만이랑 연결되는 단어들이 그냥 무대기로 나옵니다. 예. 무례하고, 그것도 교만이란 뜻이에요. 교만한 자, 그리고 넘치는 교만. 그래서 굉장히 교만을 아주 그냥 너무너무 열심히 아주 적극적으로 아주 그냥 거세게 그렇게 표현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 사 절과 연결되어지죠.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랑 연결되어집니다. 네. 그래서 그 다시 이제 이 아, 악인들의 어떤 그런 특징을 다시 얘기하면서 이 이십일 장을 마무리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망령된 자, 교만한 자. 그 다음에 이십오 절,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여기서는 이제 게으른 자가 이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게으른 자가 또 욕망이 있고 탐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자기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계속 그것이 소망으로만 남습니다. 욕망으로만 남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자기를 죽입니다. 자기를 아주 마음을 상하게 한다. 십삼 장 십이 절에 우리가 잠언 십삼 장 십이 절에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상, 마음이 상한다라는 마음이, 말이 나왔는데요. 결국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욕망은 있는데 수고하긴 싫어합니다. 자기 손으로 일하기는 싫어합니다. 그래서 종일토록 탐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얻지 못하는, 그래서 망하게 되는 그런 것을 얘기하는데, 거기에 반해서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푼다. 의인은 그래서 이렇게 사실 대조가 약간 좀 안 맞는 것 같지만 이 의인이 결국은 부지런한 자랑 연결되어지겠죠. 그래서 앞에 오 절에 보시면은 오 절에 부지런한 자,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르거니, 이를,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그 말씀과 사실 연결이 되어지죠. 그래서 의인은 열심히 열심히 부지런히 경영을 해서 풍부함이 있으니까 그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는 거예요. 그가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사람이니까 베푸는 것이죠. 이 아, 게으른 자는 악한 자랑 연결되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조급한 자지요. 그래서 조급하게 재물을 모으려고 하고, 그래서 계속해서 아, 정말 아, 많이 그것을 욕망을 아, 그렇게 구하지만 결국은 그는 모든 것을 다 삼켜버리는 자지요. 이십 절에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예, 있는 대로 삼켜버립니다. 그래서 집에 남은 것이 없어요. 예, 그렇죠. 매일 연락을 좋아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니까 예, 뭐 나만 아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낭비하는 그런 사람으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십칠 절 악인의 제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예, 그래서 이십칠 절에는 이, 아, 위선적인 아, 예배자의 모습으로 이 악인의 모습을 또한 묘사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제물은 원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죠. 여기서 여호와라는 이 단어는 안 나오지만 당연히 제물을 바치니까 대상은 여호와죠. 근데 악인의 제물을 하나님께서 왜 싫어하십니까? 미워하십니까? 아, 행동이 따라가지 않는 예배니까, 제사니까 그렇죠. 우리 앞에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십오 장 팔 절에 예, 악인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미워하신다.
그래서 원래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데 근데 그것을 악한 뜻을 가지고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매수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더 정말 그것을 듣지 않으시겠죠. 사실 그래서 이 이십칠 절은 이 계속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나오는 이 악인들의 모습 중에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상대로 악을 행하려고 하니까 말이죠. 중심에 있어요. 동심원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심을 차지하고 그 바깥에 여러 종류의 악인들이 나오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 거짓 증인입니다. 또 다른 악인의 모습이죠. 예, 위에 교만한 자, 망령된 자, 게으른 자, 그 다음에 아, 이게 거짓 증인이죠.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듣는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정확하게 똑똑 떨어지는 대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연결이 되어지죠. 그래서 사실 이제 거짓 증인의 반대는 참된 증인인데 참된 증인의 핵심은 확실히 듣는 것이죠. 그죠? 예. 잘 들어야 증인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또 얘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증거하기 전에 우리는 확실히 들어야 됩니다. 그렇, 그렇습니다. 확실히 들은 사람이 확실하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을 듣게 되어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거짓 증인이 거짓 증거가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증거가, 즉 진리가 승리할 것이다. 힘이 있다. 그 말은 뭐냐면 결국 진, 진리가 마지막 그 정말 마지막을 장식할 것이다. 위에도 정의가 마지막을 장식해서 의, 의인이 그에게 정말 최종의 승리가 오는 것처럼 진리를 말하는 사람, 확실히 듣고서 있는 대로 말하는 사람이 확실하게 승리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서 그렇죠. 이 땅에서 정의가 굽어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제대로 잡으실 그날이 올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믿죠. 자, 그 다음에 이십구 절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그래서 이제 아, 그 모든 여러 가지 표현이 다시 이제 악인으로 이렇게 딱 마무리가 되면서 전체를 이제 마무리합니다. 악인은 자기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얼굴을 굳게 한다는 말은 얼굴을 뻔뻔하게 한다, 철면피로 만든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에 어떤 그 절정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그냥 아주 완전 철면피가 되었어요. 그래서 얼굴을 굳게 하는데 정직한 자는 얼굴 대신에 그의 발걸음을 굳게 한다, 그런 뜻입니다. 행위를 삼가한다. 그래서 그가 걸어가는 그 길이 멋대로 마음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행위를 조심해서 걸어야 될 길인지 자리를, 아, 자리를 보고 정말 아, 다리를 펴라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처럼 행위를 삼가하는 걸 조심하는 겁니다.
그의 삶을, 그의 라이프 스타일을 자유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삼가하면서 조심하게, 조심스럽게 이웃을 살피면서, 가난한 이웃을 살피면서 그렇게 조심해서 배려를 하면서 살아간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이 전체를 이제 완전히 그 마무리, 마무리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씀은 앞에 이십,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과도 연결이 되어지는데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주권적인 통치를 얘기합니다. 삼십 절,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못하고 못하고 못한다. 세 번 반복합니다. 강조하는 것이죠. 근데 인간의 베스트, 지혜, 명철, 모략, 그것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상대로 해서 싸우려고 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합니다. 사실 이 말씀은 잠언 전체의 가르침을 역행하는 얘기가 아닌가. 사실 잠언은 인간에게 지혜를 가르치고 명철을 가르치고 모략을 가르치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결국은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쓸모가 없는데 왜 그걸 가르치려고 그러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죠. 지혜, 참 지혜의 핵심이 뭡니까? 예, 여호와를 당하지 못한다는 걸 아는 것이 지혜지요. 예, 인간이 아무리 용을 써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 그걸 아는 게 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시작이다. 그 말씀이 바로 그것, 그것이죠. 참 지혜는 한계를 아는 것이죠. 예, 나의 한계를 아는 것이 참 지혜죠. 나의 범위를 아는 것이 참 지혜죠. 그래서 이 그냥 지혜가 아니죠. 세상에서 말하는 지혜, 명철, 모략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성경에서 얘기하는 이 참 지혜는 그것을 여호와의 그런 통치 아래에서 그 한계를 정확하게, 그 범위를 정확하게 알려줘서 그것을 보는 그런 어떤 그 관점을 잡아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지혜가 참 지혜입니다. 삼십 절은 여호와를 상대해서 싸우는 것을 얘기한다면은 삼십일 절은 여호와가 없이 싸우는 것이 정말 아, 무모하다라는 것을 얘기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십일 절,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마병만을 가지고 싸워서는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것이죠. 이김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에. 아멘이시죠? 승리는 여호와께 있기 때문에 마병만 가지고 승리를 추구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 없이 전쟁하지 말아라. 그런 뜻입니다. 위에는 하나님과 전쟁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라면 밑에는 하나님 없이 전쟁하지 말아라. 마병이라는 것은 이 당대에, 이때에 가장 최고의 그런 무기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엄청나게 많은 신무기가 개발되지 않았습니까? 최신식 무기, 과학이 발달해서 말이죠.
테크놀로지가 발달해서 핵무기니 말이죠. 아니면 이제는 우주 탐사까지, 그 우주전쟁까지 이제 곧 정말 시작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러나 이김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아멘이시죠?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마병이 없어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테크놀로지 딸려서 걱정할 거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부강하지 않다, 걱정할 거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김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에. 우리 이거 잘 믿고, 우리 아, 하나님 안에서 이김을 주시는 여호와를 믿고, 우리가 구약 성경에 마병을 의지하는 거, 하나님을 아, 정말 아, 그 불신하는 것 얼마나 큰 죄, 죄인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죠. 자, 그래서 참, 아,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계속해서 아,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 세상의 그런 아, 그, 아, 방식과는 달리 아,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런 아, 말씀 따라서 정말 공의를 행하고 인자를 행하고 아, 그렇게 살아갈 때, 정의를 실현할 때, 아, 그럴 때 우리한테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그런 아, 정말 채움이 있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결국에는 승리하게 되는, 최종 승리하게 되는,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현실을 이런 말씀을 통해서 바라봅시다. 당장 우리가 힘들어서 그렇지 않는 현실 때문에 우리 헷갈리고 헤매지 말고 이 말씀 굳게 잡고 끝까지 우리 정말 이, 아, 이 진리의 길을, 명철의 길을 떠나지 맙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여호와, 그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오늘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정의 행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삶의 영육간에 하나님 넘치는 복을 능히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시면 감사하고 안 주셔도 감사하고, 결국엔 우리 모두가 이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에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오 주님 정말 영원한 그 정말 승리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갈 것을 우리가 한순간도 정말 아버지 의심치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명철의 길, 명철의 길을 온전히 가게 도와주시고 떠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대, 대적해서 우리가 높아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없이 우리가 전쟁에 임하지 않도록 아버지 마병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오늘 하루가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